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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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정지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핸드폰 구매할 때 있었던 썰을 좀 들려드리고 싶어요. 이게 정확히 요거 S10 핸드폰인데 귀엽죠, 여러분들? 저희 집 에이스 따가지고 만든 겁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구독자가 막 한 8만인가 그랬는데, 아, 내 구독자 8만 명 중에 누군가는 핸드폰 판매하는 영업사원이 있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제가 페이스북 5만 명, 그 다음에 유튜브 구독자 8만 명 중에 누군가는 분명히 이런 핸드폰 판매업계에 종사하시는 분이 있지 않을까. 그분이 진짜로 날 좋아해 주시는 마음으로 이제 그러니까 호구 잡지는 않겠지 라는 생각으로 제가 페이스북에다 글을 썼어요. 그 당시에 이게 S10이 막 나올 때였어. 그래가지고 제가 글을 썼는데 제일 많이 연락 오는 게 어디였냐면은 강남에 한 1층부터 한 4층인가 5층까지인데 그 중에 2, 3, 4층이 다 싹 다 영업사원이 있는 데가 있었어. 진짜 거기를 계단을 갔는데 나보다 한참 어린 애들 있잖아. 제가 26이거든요. 저보다 어린 사람들이 진짜로 이번에 뭐 하려고? 핸드폰 아, 그거 지원 빵빵 해주지. 아, 가져와, 가져와. 아, 내가 해준다니까. 아니야, 안 해도 돼. 내가 오늘 개통해줄게. 퀵으로 보내주면 되지. 알았어, 알았어. 걱정 말라니까. 아, 잘해준다니까. 다 이러고 있어, 진짜로. 싹 다. 사무실에 가면 진짜 엄청나게 많은데 그 사람들이 다 거기 복도 나와가지고 화장실이며 계단이며 다 서가지고 진짜로 다 이러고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뭐냐면은 이제 핸드폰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지인분들이나 또는 고객님들이 연락 오면은 거기를 이제 그렇게 판매하는 거예요. 가가지고 나 진짜 놀랬잖아요. 사람들이 꽉 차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거길 간 이유가 뭐냐, 페이스북으로 누가 저한테 지찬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지찬님 혹시 핸드폰 뭐 찾으시나요? 그래서 저 S10이 했더니, 아, S10이 5G가 있고 뭐 4G 요금제가 있는데 뭐 찾으시나요? 저 5G요. 그 다음에 기가수는 뭐 몇 기가 찾으시나요? 저 뭐뭐뭐 있나요? 난 모르니까 물어봤잖아. 그랬더니 뭐 256기가를 써야 된다. 그래서 아, 256기가요? 알겠습니다. 그걸로 하면 얼마요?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그 전에 이제 찾아본 게 없어가지고 그분한테 그랬지. 그거 256기가로 하면 얼마인가요? 해서 요금제는 혹시 지금 못 쓰시나요? 이러는 거야. 핸드폰 지금 못 쓰냐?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이거 쓰고 있었어요. V30 이거 개오래된 거, 이거 30개월로 할부 넣었습니다. 예, 사기당했어요, 거진. 그래가지고 이게 핸드폰 바꾼 지 지금 6개월 됐거든요? 근데 어제 할부금 다 냈어요. 어제 30개월을. 아, 눈탱이 30개월인가 29개월인가 해가지고 눈탱이 맞아가지고 진짜 진짜 후회 많이 했거든요. 그러고 이걸 바꿨어요. 이걸 바꾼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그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내가 갔는데 이제 뭐 쓰냐 핸드폰 V30 쓴다. 요금제 뭐 쓰냐? 저는 야외 방송도 가끔 하기 때문에 무제한 요금제를 써야 된다. 그래서 통신사 그러면 어디냐? 그래서 그때 LG 쓰고 있었어요. LG면은 75,000원인가 80,000원짜리 요금제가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그거 쓴다 그랬더니, 아 그러시냐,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금액이 이렇게 이렇게 된대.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얼마였냐면은 이 핸드폰이 출시가가 132만원인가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엄마 핸드폰 하나만 사줘, 이놈의 새끼 중간고사 아주 그냥 바닥에 쳐놓고 뭐하는 거야? 너 이놈의 새끼 또 유튜브인가 유튜버인가 그거 볼라 그러는 거지. 어? 너 이번 기말고사 무조건 10등 안에 들어와. 그러면 엄마가 핸드폰이든지 스마트폰이든지 연화 햅틱이라든지 그거 사줄 테니까 알았어? 그러면 입 존나 대빵 내밀고 이러고 방에 가서 뭐하냐? 지금 있는 핸드폰도 좋은데 그 핸드폰으로 유튜브 보죠. 핸드폰 바꿔달라는 이유, 첫 번째 느려요. 두 번째 바람의 나라 해야 돼요. 예, 요거거든요. 별 이유가 없어요 사실. 근데 애들 욕심이란 게 그러잖아. 하여튼 그래서 좀 얘기가 산으로 갔는데 130만원이에요. 130만원 좀 넘게 나와요. 근데 그 당시에 갤럭시 S10이 나온 지 몇 달 안 됐을 때 나한테 그러는 거야. 자기가 영업수당을 받는데 그 중에서 55만원을 자기가 내주겠다. 그럼 132만원에서 55만원 빼면 얼마예요? 75만원이잖아. 근데 여기서 공시지원금이라 그래가지고 이 핸드폰을 살 때 지원금이 60만원이 나온대. 아니 출시된 지 핸드폰이 몇 개월밖에 안 됐는데 핸드폰을 15만원에 가져갈 수 있다는 거야. 나야 존나 꽁이잖아. 그래서 갔어요. 갔더니 내가 아까 말했던 그 강남 건물 있죠. 근데 거기에 이제 건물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들어가면은 거기에 다 진짜로 영업사원분들이 엄청 많아. 전화기 잡고 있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거기 영업사원분 만나러 이제 갔었지. 거기에서 일하시는 분을 만나러 내가 갔다가 만났는데 카페로 가지. 그리고 카페로 갔는데 결국에 하는 소리가 뭔 줄 알아? 노트북으로, 아 저희가 지금 그 대기실이 꽉 차가지고요, 제가 여기서 개통을 좀 해드려도 될까요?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했더니 막 이렇게 해. 그러더니 이러고 한 5분에서 7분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하나 했지. 그래서 아무 말 안 하길래 뭐 문제 있나요? 했더니 아 그게, 아 이게 진짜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공시지원금이 60만원이라 그랬는데, 아 이게 하루하루 막 바뀌거든요. 그래서 나도 영업을 했던 사람이니까 알지. 그래서 아 말 바꾸는구나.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되는데 했더니, 아 이게 이 지원금이 60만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40만원으로 바뀌었네요 이러는 거야. 그러면 15만원 주고 살 수 있는데 35만원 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보통 다 그렇게 해준다 그랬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아 근데 뭔가 이제 35만원 내고 핸드폰을 가져올 수 있겠지만 뭔가 호구 잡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럼 연락드리겠습니다. 나는 안양에서 차 끌고 강남까지 갔는데 갑자기 그래버리니까 내가 삔또가 상하죠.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두 번째가 뭐냐면 테크노마트 알죠? 신도림 테크노마트를 가래 사람들이 무조건. 아니 그 뭐가 좋은지 뭐 때문에 가는지 알아야 되잖아. 근데 거기 가면 9층에 가면은 거기서 핸드폰을 정말 싸게 살 수 있대. 그래가지고 내가 테크노마트를 이렇게 올라갔어. 이렇게 거기 에스컬레이터 탁 타고 올라오거든요. 9층이야. 이러고 쭉 올라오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에스컬레이터 올라가자마자 진짜로 핸드폰 매장이 몇십 개가 있고 거기 오른쪽 위에 다 번호가 붙어 있어요. 무슨 전자 뭐 무슨 텔레콤 막 이래. 올라가잖아. 그러면은 야 이리 와는 그거는 동대문이고 거기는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 동대문은 어떻게 하냐면 동대문 쪽에 가면은 거기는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와봐! 아 이제 와봐! 어! 와봐! 이렇게 하고, 테크노마트는 어떤 식이냐면은 뭐 찾으세요? 뭐 찾으세요? 못 찾아, 못 찾아. 살짝 살짝 반말 섞어가. 살짝 살짝 못 찾아. 아니 못 찾아, 못 찾으세요. 뭐요? 못 찾으세요. 고객님 못 찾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 지나가는 데마다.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면 그냥 스포트라이트 딱 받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학교에서 그냥 조용히 앉아가지고 만화책만 보던 애야. 다른 애들이랑 대화를 잘 못 껴. 근데 그런 애들 야영이나 수학여행 가면은 갑자기 존나 첫눈으로 MC가 저 학생 나오세요. 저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박수! 그럼 갑자기 나와. 그럼 거기서 이제 막 뭐 시키냐? 댄스 시키지. 그러면 거기서 막 한 번 더 못 올려보니까 애가 막 존나 막 하는 거야. 막 쪽팔리게 보는 애들 쪽팔리게. 그런 것처럼 무리한다는 거지. 오바 떠는 거지. 살짝 그런 느낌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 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올라가자마자 바로 고객님 뭐 찾으세요? 뭐 찾으세요? 뭐 찾으세요? 뭐 찾으세요? 뭐 찾으세요? 못 찾아, 못 찾아요, 못 찾으세요? 막 이런 식으로 다 불러. 싹 다 불러. 그러면은 유튜브들 찾아보면은 저도 유튜브를 찾아보고 갔는데 가서 뭐 호구 안 잡히는 법이라 그래가지고 뭐 계산기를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하면 계산기부터 내미는데요. 그럼 거기다 따다닥 하고 저 이만큼 알아보고 왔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다시 두들겨서 가격을 알려줄 거래요. 그리고 거기서 깎으면 된대요. 아니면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데 간다 그러면 되고. 전 갔는데 진짜로 코가 진짜 이 코가 이렇게 생겼어. 핸드폰 게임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오히려 그 사람한테 갔어. 그래서 아 혹시 여기 S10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S10 찾으세요? 그래서 네, S10 5G 256기가로 찾고 있어요. 네, 이렇게 오히려 내가 이렇게 좀 있어 보이듯이 일부러 이렇게 얘기해서 기선제압하려고 그랬더니 아 잠시만 그럼 앉아보시겠어요? 이러면서 앉았어. 근데 이 친구가 갑자기 혹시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공시지원금 얼마에 얼마까지 알아봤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러면 저희는 조금 더 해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서 계산기를 두들겨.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자 130만원을 24개월 때려요. 그럼 54,000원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얘네들은 그렇게 안 해요. 납입금 54,000원이라고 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계산기를 두드려 주잖아. 그럼 이 사람 얼마 두들긴 줄 알아? 53,000원이야. 내가 그래가지고 싸길래 기분이 괜찮아가지고 할라 그랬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근데 고객님 이게 이렇게 가입하시면 되고요. 신분증 가져오셨나요? 이러는 거라서 혹시 근데 이게 몇 개월이에요? 이걸 물어봐야 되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36개월인 거야. 나를 개 호구로 본 거지. 내가 호구도 아니고 내가 얘기하지. 36개월에 해가지고 이 가격이 나와요? 그랬더니 고객님 이게 원래 이제 36개월로 하시면 금액이 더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되 2년 쓰시고 저희 가게 오셔서 핸드폰을 반납을 하면 계약으로는 36개월 하고 2년만 내시다가 핸드폰 그대로 가져오시면 저희가 새 폰으로 다른 걸로 최신 폰으로 그때 바꿔주겠다 이러는 거야. 근데 생각을 해봐. 야, 사업이 지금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업이 갑자기 한두 달 만에 문 닫는 사람들도 있고 1년 만에 문 닫는 사람들도 있고 하는데 그거를 2년 쓰고서 가져갔을 때 이 사업체가 없어지면 누가 증빙해 줄 건데? 그렇잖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존나 만만해 보이니까 나보다 어려 보이는 애가 코 이런 애가 나와가지고 36개월 후려치고 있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알아보실 때는 뭐 여러분들이 다른 데를 알아. 나는 썰, 나는 이제 썰. 핸드폰마다 다 달라요, 지원금이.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진짜로 제가 S10을 바꿀 거거든요. 아이폰은 제가 아이폰에 대한 썰이 한번 있는데, 제가 아이폰 6인가 그걸 썼었어요. 근데 아이클라우드 비밀번호를 잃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분실해가지고 제가 찾으려고 아이클라우드 가가지고 정지찬 주민번호까지 입력했는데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거야. 미친 새끼가 핸드폰이. 그래가지고 기분 나빠가지고 진짜 레알 실화로 딱 한 번 그때 아이폰 썼다가 그냥 바꿔버렸습니다. 핸드폰 그때 바꿨어요. 그때 바꾼 게 V30이에요. 아이폰이 뭐야 임마. 아이폰이 뭐야. S20을 사라고? 아니 S20까지는 내가 필요가 없어가지고 방송용 폰이라. 알았어 S20 한번 봐볼게. 나 S20 클릭한 거 아니야 지금? S10인데? 맞잖아. 이게 통신사가 붙어있구나. 난 이걸로 해야 되는데 나 LG 거 쓰면 안돼. 기기 변경, 현금 완납, 9만원짜리 요금제. 우리 할아버지가 참전용사신데 이거 되나? 아빠한테 물어보자. 추가 사은품. 오! 잠깐만, 이거 주는 건가 무조건? 이거 다 비싼 거 아니야? 아, 포인트? 버즈 좋냐고요? 버즈 노래 좋죠. 신청하기 한번 해볼게요. 아 잠깐만, 이거 주민등록번호까지 입력을 해야 돼가지고. 주민번호를 확인하라고요? 아니 저 뭐? 아, 저 맞아요, 제 주민번호인데. 이거 자꾸 이렇게 에러 나면 나 외국인 설 뜨는데. 됐다. 네, 요걸로 했습니다. 여튼 그래도 뭐 호구 잡힌 건 아니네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인터넷으로 사는 게 싸네 여기가. 폰 메디카노. 제가 핸드폰 오면은 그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